뭐든 문제를 삼으면 문제가 되는 거고 이런 방식의 취재는 <laughs> 처음 겪는 일이라.
대기업 회장님을 인터뷰하기 위해 배달기사로 잠입한 한도피디. 하지만 바로 쫓겨나 버리네요.
조용히 넘어가 드릴 테니까 대신 학성동 건은 잘 좀 부탁드립니다.
아니요. 조용히 넘어가지 말고 시끄럽게 진행하시죠. 아, 원하시면은 저희 피디 그냥 신고하세요. 뭐 동네방네 소문나고 그게 빠르겠네요. 저희는 최대한 객관적으로 공정하게 이번 학성동 참사 취재를 이어갈 생각입니다.
씨피님 멋있게 한 방 날려주는데요.
아, 저희 피디한테 들어보니까 이 수사 중인 사안이라 인터뷰 거절하셨다고 하던데 지알이 반론권을 포기한다는 뜻으로 해석해도 될까요?
이번 협상은 트리거 팀이 이긴 것 같은데요.
아, 이거 완전 미친놈 아니야 이거.
병원에 다시 입원하든가 모히또 가서 몰디브를 한잔 하든가 제발 하루만이라도 좀 죽은 듯이 좀 쉬라고 이 자식.